안녕하세요. 제가 준비한 거는 이야기 실뜨기입니다. 첫 번째는 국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요 반죽에 물을 붓고 반죽을 해요. 근데 요거를 치대면 더 많이 늘어질 거예요. 다시 이렇게 늘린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솔솔 해주면 국수가 완성되었어요. 쭉 뻗은 게 면이에요. 그 다음에 생선 이야기를 해줄게요. 맛있는 어떤 한 어부가 생선을 이만큼 많이 잡았어요. 그래서 나무에 한 마리씩 묶었어요. 첫 번째, 맛있겠네.
두 번째 거 끝나고 구워 먹으면 짱. 세 번째는, 아니 세 번째 것도요. 아, 요거까지 한 마리였구나. 네 번째 거 진짜 맛있는 물고기. 네 번째 거, 네 번째도요. 아, 다섯 번째도요.
근데 그때 고양이가 와서 굴비를 먹었어요. 결국에 아저씨가 먹이려던 굴비가 모두 사라졌어요. 이번엔 콩쥐 팥쥐입니다. 옛날 옛날에 콩쥐랑 같이 살고 있는 심술쟁이 팥쥐 엄마랑 욕심쟁이 팥쥐가 살았어요. 그 둘은 일을 이만큼 시켰어요. 빨리 해와! 청소해와! 일이 왜 이렇게 많아? 콩쥐는 슬퍼하며 빨래 덜어 들어갔습니다. 들어 쓱싹쓱싹 빨래를 했어요. 힘들게 했어요. 그 다음에 방으로 들어갔어요. 대각. 에이, 왜 이게 난장판이야. 콩쥐가 슬퍼하는 그때 엄지요정과 새끼요정이 나왔어요. 걱정 마, 우리가 도와줄게 하면서 새끼요정이 사라졌어요. 엄지요정도 사라졌네요. 빗자루가 완성됐어요. 모든 걸 썰어야지.
렌즈를 딱. 지금까지 하기 위해서 발표할 이야기 실뜨기였습니다. 보셔주셔서 감사합니다.